실사용 리뷰 기준으로 상품 구매에 도움이 될 만한 정보들을 제공드리고 있는 리정남입니다. 오늘 알아볼 상품은 바로 헬스장갑입니다. 그럼 바로 알아보겠습니다. 5위는 아이워너 베이직 헬스장갑입니다. 9,000원대 저렴한 가격대가 특징으로 간단하게 착용하기 좋고 반장갑입니다. 4위는 집콕스포츠 손목보호 헬스장갑입니다. 밀리터리 느낌 줄 수 있는 제품으로 손목보호 가능하고 스마트폰 터치됩니다. 3위는 카인드카사 여자 헬스장갑입니다. 디자인 깔끔하고 등산용이나 라이딩용으로 활용하기 좋은 제품입니다. 2위는 하빈저 리프팅그립 헬스장갑입니다. 리프팅용으로 좋은 제품으로 당기는 운동하는 날 쓰기 좋고 착용법 간단합니다. 1위는 지피스포츠 헬스장갑입니다. 가장 많이 팔린 제품으로 굳은 살 방지용으로 좋고 착용법 간단하여 일반적으로 쓰기 좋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. 구독과 좋아요 감사드리고 오늘도 즐거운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.